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은혜를 받고 오늘 하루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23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23페이지 누가복음 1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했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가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제자의 삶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게 되면 그 제자의 삶을 네 가지를 가르치고 있는데 두 가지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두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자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제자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사람과의 관계 두 가지를 먼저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을 실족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17장 1절 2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은 계획적으로 다른 사람을 죄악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작은 자라고 되어 있는데 믿음이 약한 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실족시키는 것보다 차라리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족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짜 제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의 죄는 경고하고 회개하면 용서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 4절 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죄에 대하여는 깨닫도록 알려줘야 한다는 말씀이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에게 죄를 짓고 나서 회개를 하면 용서를 해줘야 한다. 사람과의 관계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용서를 해 주어야 할까요? 이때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용서의 최대치는 하루에 3번 용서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7번 말씀하셨어요. 물론 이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미는 하루에 몇 번이든 회개를 하면 계속해서 용서를 해 주어야 한다. 그 말씀이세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하루 살면서 만나는 사람들 실족시키지 않고 또 죄를 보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말도 해주고 또 그 사람이 죄를 회개하면 계속해서 용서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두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자의 삶인데, 한 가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5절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결국 무슨 말씀을 지금 예수님이 하고 싶은 거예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 하더라도 그 믿음의 기초가 어디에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시겠다는 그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결국 누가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될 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전능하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제자로서 사는 것은 능력의 하나님으로 믿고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가 있는데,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헌신해야 되는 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17장 7절부터 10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여기 종이 수종도 들고 특별히 이 종은 주인이 명령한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다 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다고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을 했습니다. 이 무익한 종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무익한 종이 아니고 종으로서 할 일을 다 마친 후에 그 후에 고백하는 거야. 나는 종이니까 당연히 한 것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명령하실까요? 다른 사람에게 명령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무엇을 명령하실까요? 그래서 진짜 제자는 내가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어떻게 오늘 하루 동안 다 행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진짜 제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하나님이 명령한 것을 그대로 행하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또 오늘 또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믿고 특별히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누가 잘못한다고 하더라도 회개하면 용서해주고, 특별히 누구를 만나든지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의 삶에 대하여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웠사오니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어떤 한 사람도 실족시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만약 어떤 사람이 죄를 지으려고 하면 그 죄에 대하여 알려주고 회개하면 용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종으로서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오늘 하루 동안 다 행하는 그런 참된 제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더러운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나는
오늘
오늘
나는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 부리고 있네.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